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36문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할 때에 한 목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하겠습니다. 제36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은 당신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심으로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죄를 그의 순결함과 온전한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가려줍니다. 예, 좋습니다. 질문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은 당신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기 질문을 보면 여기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 그리고 그 탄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성령으로 인한 잉태와 탄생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 그리고 탄생, 그것은 곧 성령으로 인한 잉태와 탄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그것이 당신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이게 기독교의 중요한 진리라고 했습니다. 기독교가 기독교 되는 가장 중요한 진리, 그것은 여기 질문의 내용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그 마태복음 1장에서 확인을 했었죠. 여러 번 확인해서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에 보면 예수의 나심은 그렇게 하면서 그 예수의 나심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무엇을 증거하고 있죠? 분명히 예수님의 나심은 어떤 나심이라고요? 동정녀로부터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이라 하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이 동정녀 탄생, 예수의 동정녀 탄생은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셨는가? 우리의 그리스도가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셨는가 할 때 그가 거룩한 잉태와 탄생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 즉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오셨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우리가 증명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정녀 탄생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뭘 믿는다는 거예요? 신성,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또 인성을 가지신 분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한 하나의 예수님에 대한 말씀, 즉 진리가 뭐냐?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의 신성을 부인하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단은 크게 이 동정녀 탄생으로부터 많은 이 이단이 또 나옵니다. 그 이단을 가장 많이 나오게 하는, 뭐 표현이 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게 성경의 진리가 있다면 그 대표적인 것이 일단 우리가 이미 많이 배운 삼위일체. 예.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그 이단들을 보면은요, 대부분 다 어디에서 나오냐면 바로 이 삼위일체 교리를 변질시키는 것, 그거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질 때 많이 거기에서 이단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동정녀 탄생, 성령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잉태되고 탄생하셨다 하는 이 진리를 놓고 또 많은 이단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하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정하기도 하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이단이 생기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는 사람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하고 이게 다 뭐예요? 이게 다 이단 사상입니다. 이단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동정녀 탄생과 관련지어서 이단을 생각할 때 특별히 신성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역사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최초로 부인한 것은 에비온주의라는 게 있어요. 에비온주의라는 것이 있는데 혹은 또 이것을 또 양자론이라 이렇게도 말을 하는데 이것이 주 1세기경에 나온 신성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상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권능이 예수라는 사람에게 입혀져서 그가 메시아의 사역을 수행할 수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원래는 뭐라는 거예요? 원래 사람인데 우리와 똑같은 보통 사람인데 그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해가지고 그가 메시아 사역을 수행하는 메시아가 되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거죠. 그 사람은 신성이 없고 그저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거잖아요.
신성이 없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예수는 그런 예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선택을 하셔서 그 하나님의 권능이 그 사람에게 임해서 그 사람을 메시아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죠? 뭐 세상에 이성적으로 우리가 따지자면 더 설득력이 있죠. 그렇죠? 그러나 성경 그렇게 중요한 건 뭐예요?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죠? 중요한 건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것이 대표적인 그 신성을 부인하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대표적인 그 이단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리스도는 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다 이거죠. 그가 메시아긴, 우리를 위해서 메시아 역할을 했긴 했는데 그걸 안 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 역할을 했긴 했는데 그는 뭐는 아니다. 그가 하나님은 아니다. 하나님은 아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신성을 부인하는, 완전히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아리우스주의자들이라 하는 자들이 또 4세기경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누구냐 하면은 예수는 그저 피조물 중에 가장 위대한 존재다. 이렇게 그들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조물 중에. 근데 우리 원래 예수님은 피조물이에요? 아니에요? 피조물이 아니죠. 그렇죠. 우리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 거죠. 하나님이 피조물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아리우스주의자들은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다. 피조된. 이게 중요한 거예요. 피조된 가장 위대한 존재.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예수님을 높이는 것 같죠? 왜? 가장 위대한 존재니까. 이 세상에 이 예수처럼 위대한 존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예수님을 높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피조된. 이게 붙잖아요. 피조된. 그러면 예수님을 아무리 높여도 이거 예수님 모욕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높이는 겁니까? 예수님을 모욕하는 거죠. 욕되게 하는 거죠. 그죠? 욕되게 하는 겁니다. 아주 지능 높게 욕되게 하는 거죠. 와, 예수님 위대하십니다. 이런 분은 없습니다. 이런 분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 창조된 피조물 중에 가장 위대한 존재입니다. 이게 잘 칭찬인 것 같지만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이게 이단이에요. 그러니까 이단은 어떻습니까? 세상적인 지식이나 어떤 합리성으로 따지고 볼 때는 굉장히 그럴싸하게 들리죠. 그게 문제입니다. 이단은. 그죠? 그러니까 이단이 생기는 거죠. 전혀, 전혀 매력이 없으면은 그런 이단은 잘 생기지도 않겠죠. 그 이단이 왜 잘 생겨요? 왜 잘 생겨요? 매력적이니까. 그죠? 그리고 많이 따라다니니까. 이 세상에 정말 우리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이단들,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그죠? 몇십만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거기 참석하면은 야, 이런 게 가짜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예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런 데는.
정말 여러분들이 <laughs> 정말 예수님 정말 잘 알지 않고 믿음이 굳건하지 않으면 가면 압도당한다니까요. 어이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단일 수 있나? 이거 얼마나 멋있어. 막 거기 가서 뭐 이렇게 뭐 체육대회 열리는 데 가서 보십시오. 막 전부 다 한 몸이 돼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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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마스게임하고 이런 거 보면은요. 야, 이게 북한이야 뭐야. 입이 쩍 벌어집니다. 어떻게 이런 게 이단일 수 있지? 저 사람들 저렇게 많은데? 그리고 나도 거기에 같이 숨고 싶은 거예요. 거기 가서 함께 하고 싶고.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그죠? 이단이 재산이 많을까요? 아주 정말 정통 교회가 재산이 많을까요? 예. 안 그럴 수가 없어요. 안 그럴 수가. 왜요? 매력적이에요. 인간의 본성에 얼마나 매력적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삼으면 안 돼요? 세상 물질을 얼마나 많이 모았나? 얼마나 큰 교회 됐나? 얼마나 사람 많이, 많이 모이나? 이런 것이 기준이 되면 이건 크게 잘못된 길로 갑니다.
아무리 많이 모여도 지금 이 시점에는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아, 그러세요? 그게 그렇게 말씀에 제가 뿌듯합니다. <laughs> 예. 그게 이제 아주 바람직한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단에 넘어가는 분들은 다 뭐냐면 모르고, 모를 뿐만 아니라 또 거기다 게다가 뭐가 있어요? 욕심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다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는 것은 예수의 신성을 부인하는 것이고, 예수의 신성을 부인하는 것은 곧 우리의 구원의 근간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동정녀 탄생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동정녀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거부되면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구원은 어떤 게 되는 거예요? 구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구원은 그저 세상적인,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차원의 구원에 불과해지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우리의 구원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처럼 동정녀 탄생의 진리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이제 그런데 오늘 질문이 뭐죠?
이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은 그러면 당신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하는 거죠. 어떤 유익을 줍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이 우리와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 되겠죠. 그죠? 이게 우리에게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예, 그 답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답. 우리 다시 보죠. 답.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심으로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죄를 그의 순결함과 온전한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가려줍니다. 예, 여기 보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뭐로 시작되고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심으로 이렇게 시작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36문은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가르쳐 줄 때 먼저 뭘 얘기해 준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라는 사실을 확연시키는 것으로 답이 시작되고 있죠. 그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라는 사실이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이신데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이 없다면, 그러면은 그 중보자가 우리에게 필요 있는 중보자입니까? 필요 없는 중보자입니까? 그런 중보자는 우리에게 참된 중보자가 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중보자라는 것은 반드시 어떤 중보자여야 되는 거예요? 동정녀로부터 잉태되고 탄생한 중보자이어야 한다. 그런 중보자다. 우리 그리스도는.
사람은 중보자가 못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죄가 있으니까.
예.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또 완전한 뭐예요?
사람.
사람이죠. <laughs> 그죠? 완전한 사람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잉태되고 탄생되셨지만 그러나 또한 온전한 사람이신 그분. 그렇죠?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이다. 자, 여러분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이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예, 믿으시죠. 예, 성경이 그것을 증거합니까? 예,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
그죠? 우리와 누구요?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 예수님. 그런데 그 중보자는 유일하신 중보자. 다른 중보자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유일하신 중보자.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뭘 믿는가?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유일하신 중보자이십니다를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죠? 네, 믿는 거죠. 그래서 그 고백 속에는 곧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부터 잉태되고 나셨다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그 중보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그분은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아니죠. 그런데 그 잉태 때문에, 그 나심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우리의 중보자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보자이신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중보자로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십니까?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어떤 유익을 주십니까? 또 주셨습니까? 자, 그게 뭐죠? 성령으로 잉태하고 탄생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다고요? 우리가, 그죠?
나의 죄를
우리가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누구의 죄? 나의 죄, 우리의 죄를 뭐로? 그의 순결함과 온전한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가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중보자, 그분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부터 나신 그러한 중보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뭐를 우리에게 가려준다고요? 죄를, 우리의 죄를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가려준다. 여러분, 우리는 다 어떤 존재예요? 출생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죄가 있는 자들이죠. 그죠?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는 자들이죠. 죄인으로 태어나죠. 근데 이 죄는 뭐로만 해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만. 그래서 그의, 여기 보세요. 그의 순결함과 온전한 거룩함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분이죠. 순결하시고 온전히 거룩하신 분이에요. 이 순결하시고 온전히 거룩하시다는 것을 우리는 뭘로 알 수 있죠? 뭐로 알 수 있어요? 왜 그런 분이죠?
성령.
그렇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중보자이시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 아니면 그분이 순결한 분일 수 있어요? 그분이 온전히 거룩하신 분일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온전히 순결하시고 온전히 거룩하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신지, 얼마나 존귀하신 분인지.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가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32편 1절에 보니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이랬어요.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죄인이고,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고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하시는가 하면 우리의 죄를요, 우리가 씻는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죠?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신다 이런 표현도 있지만 그 표현이 갖는 하나의 조금 부족한 부분이 뭐냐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오해할 수 있는가 하면, 그럼 우리는 완전히 이제 죄가 다 씻겨서 우리는 죄가 완전히 이제 없는 자가 되어서 다시는 우리가 죄를 안 짓는 그런 온전한 사람이 된 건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물론 죄를 씻었다는 표현도 맞지만 이 표현이 또 한쪽으로는 그 면을 잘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죄를 우리에게 가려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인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죄의 부패성이 아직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그게 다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다 아시죠? 예, 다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늘 나가며, 어떻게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며, 어떻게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가 할 때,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수님 가려 주신다. 우리의 죄를 가려 주신다. 그래서 의의 옷을 입는다 이렇게도 표현하잖아요. 그죠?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 주셔서 우리의 흉측하고 우리의 더럽고 한 그런 죄된 모습들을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를 덮어주신다. 우리를 덮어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그 의의 옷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는 의인이다. 나와 함께하자. 같이 가자. 나의 아름다운 신부여. 그죠? 정말 아름다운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막 이제 못생긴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 막 얼굴에 막 뽀록지도 나고 막 좀 뭐 살도 찌고 뭐 하여튼 뭐 영 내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내가 이렇게 마음에 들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탁 입혀주시고, 아, 아름답다. 아름답다. 우리가 안에 어떤지 하나님 모르실까요? 아실까요? 아시죠? 얼마나 부족한지 아시죠? 그런데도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아, 참 아름답다. 참 귀하다. 그죠? 그리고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앞에 죄를 가려 주시는 겁니다.
너무너무
우리의 참된 중보자. 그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고린도전서 1장 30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느니라. 그죠? 지혜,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는 원래 없는 것들이에요. 다 없는 것들인데 우리 안에 이 것들을 새로운 것으로 우리 안에서 창조해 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누가? 예수가 우리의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죠? 지혜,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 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요? 왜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 예수님이 바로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성령으로 잉태되고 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로 5절 오늘 읽은 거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동정녀 탄생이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우리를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그죠? 우리 율법 아래 있는 자들 다 우리들이죠. 모든 인생들, 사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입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잉태되심으로 인하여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유익, 우리를 죄에서 가려 주신다. 얼마나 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오늘도 기억하셔서 주님 앞에 늘 담대한 발걸음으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